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말 그대로 엄청난 감가율을 보여주고 있는 픽업트럭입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KG 모빌리티의 더 뉴 렉스턴 스포츠 2.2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은 현재 8,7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약 700만원이나 감가되어 있는 상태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완전 무사고에 around view, 디지털 클러스터까지 엄청난 옵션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2022년식에 단 1년밖에 지나지 않은 차량, 저와 함께 외관부터 실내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는요, 2,990만원입니다. 외관 상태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차량 출고 당시 총 8가지 색상으로 나왔던 모습인데요. 해당 차량은 그랜드 화이트, 검정색과 투톤 구성을 이루어서 너무나 예쁜 색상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본넷부터 웅장한 그릴까지 스크래치나 스톤 칩 있는 부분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신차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 그릴 모습 보시면요, 전방 카메라까지 내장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해당 차량은 3D around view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 여러분들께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앞 범퍼부터 전방 주차 센서까지 안전 옵션 모두 다 챙겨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헤드램프 모습 보시면요, LED로 구성되어 있는 데이라이트 그리고 안개등까지 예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투명한 상태로 백화현상이 있거나 스키 찬 자국 전혀 없이 신차 모습 그대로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측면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 펜더부터 뒷도까지 이어지는 부분 문콕이나 스크래치 자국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한 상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 타이어 모습 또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18인치 휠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70% 이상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휠 상태까지 신차 출고 때 나왔던 스티커 그대로 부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쉽지만 주차 스크래치 자세히 보시면 조금 들어가 있는 모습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장면과 사이드 리피터까지 깨진 부분 없이 완벽하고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보시면 사이드 카메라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파트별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기능 완벽하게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후측방 경보 시스템 옵션까지 사각지대 차선 변경하실 때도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 상단 부분엔 패션 roof rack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단 부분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있기 때문에 차체 높은 픽업트럭 차량에 쉽게 올라타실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에는 이렇게 완탑 적재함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예쁜 가니쉬와 함께 공간감 넘치는 적재함 모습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겠고요. 뒤쪽에 있는 리어 램프까지 투명하게 잘 구성되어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후측면까지 굉장히 깔끔하고요. 4x4 사륜구동이라는 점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적재함 오픈해서 여러분들께 굉장히 넓은 적재함 상태 확인 도와드릴게요. 트렁크 무게 하중을 잡아주는 장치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내려가지 않고 가볍게 내려가는 모습 여러분들께 확인 도와드릴 수 있겠고요. 무게 하중 모두 견뎌주는 모습입니다. 뒤쪽 적재함은 거의 사용하는 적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짐이 자주 왕복하는 부분들까지 신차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이렇게 커버까지 사용하셔서 본질적인 차량의 상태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이렇게 윗도어부터 닫아주시면 되고요. 아래 트렁크 도어까지 굉장히 가볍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께서 트렁크 도어 오픈하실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 측면 또한 도장면 문콕 자국이나 스크래치 없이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말 주행거리가 짧은 상태로 신차 그대로 여러분들께 감가율 적용시켜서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깨끗한 외관 상태 다음으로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엔진 작동 상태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해 보았습니다. 타자마자 신차 냄새 그대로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스마트키 이용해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역시나 주행거리를 증명하기라도 하는 듯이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까지 확인하실 수 있었고요. 고요한 엔진 소리에 깨끗한 실내 내장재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8746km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으로 너무나 고급스러운 내장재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계기판에 점등되는 경고등상 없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 스티어링 휠 상태까지 신차 그대로 너무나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부터 음성인식 기능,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이 포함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함께 계기판 설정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계기판을 통해서도 내비게이션까지 동기화해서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체크 도와드리겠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주행 보조 옵션까지 모두 다 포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는 오토 라이트 버튼 포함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모습을 보시면요, 인포콘 내비게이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모드 버튼 클릭해서 보시면요, 안드로이드 오토부터 카플레이까지 모두 휴대폰과 동기화해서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게이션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오디오 장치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통합 일용직 어플 일가자.
네, 이렇게 사운드까지 완벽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겠고요. 아래쪽으로는 에어컨 공조장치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다이얼만 돌려주시면요, 오토 에어컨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가스나 컴프레셔 문제 전혀 없습니다. 밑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3단계 모두 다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 양쪽으로 시가잭 2구 포함되어 있고요. 가운데에는 USB 슬롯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내장재만 보시더라도 차량이 얼마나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제가 후진 기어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으시면 3D around view 기능부터 전방 후방 센서까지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각도별로 카메라를 켜실 수 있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나 주행하실 때 차체가 큰 렉스턴 스포츠 칸 굉장히 유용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옵션 around view 기능이고요. 또한 해당 차량은 사륜구동의 차량이기 때문에 2륜, 4륜, 4륜 로우까지 선택적인 주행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2륜 주행하실 때는 후륜 구동으로 작동되는 차량입니다. 컵 홀더 2구의 수납 공간과 함께 armrest 부분에는 이렇게 커버까지 사용한 흔적들이 보이고요. 오픈해서 보시면 2단으로 깊은 수납 공간까지 확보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앞으로 열어주시면요, 아래까지 깊은 수납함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또한 굉장히 깨끗한데요. 헤드레스트 부분부터 등받이, 시트까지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반대편 도어 트림도 너무나 깨끗한 모습으로 관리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도 손톱 자국이라든지 스크래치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고요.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앞뒤에 블랙박스까지 2채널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비흡연 차량인데요. 이렇게 천장 부분 보시면 이염되거나 오염된 자국 전혀 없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2열석까지 도어 트림 완벽합니다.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2열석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전좌석 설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내부 쪽을 보시면요, 코일 매트로 관리가 되어 있어서 실내 먼지 발생 최소화 시켜놓은 모습이고요. 뒷좌석 시트까지 거의 사용 흔적 느껴지지 않습니다. 가운데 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armrest 부분 체크하실 수 있겠는데요. 컵 홀더 2구의 수납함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 도어 트림 상태, 스크래치나 흠집 전혀 없습니다. 뒷좌석에서는 에어 벤트 2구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좌석에서 에어컨, 히터 기능까지 즐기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신차 그대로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8,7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지만 엄청난 감가율을 만끽하실 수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차량, 정말 저렴한 금액 2,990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신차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깨끗한 외관 상태뿐만 아니라 풍부한 안전 옵션이 담겨져 있는 실내 모습까지 여러분들께 모두 챙겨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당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24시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업체에서는 해당 차량뿐만 아니라 반탑, 엣지탑, 그리고 완탑까지 다양한 차종들 픽업트럭 모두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